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지금 송화가루가 <laughs> 지금 장난 아니죠. 이 송화가루가 늦게는 5월 말까지도 계속 된다고 그러는데 얼굴들이 정말 꼬질꼬질합니다. <laughs> 이 아이들은 이번에 오는 비 안 맞추려고 제가 안으로 들여놓은 아이들이고요. 역시 엄마가 아프면 아이들도 아픕니다. <laughs> 제가요, 몇 아이들은 조금 예민한 아이들, 뭐 아이보리라든가 이런 아이들은 이번에 비를 안 맞췄고요. 어저께 보여준 원종 방울복랑금이랑 방울복랑금은 그냥 오는 비를 맞췄습니다. 왜냐면은 분갈이 한 뒤에 자리도 잘 잡았고요. 그 아이들은 지금 환경에는 그렇게 까칠하지가 않지만 아이보리나 긴잎적성 뭐 이런 아이들은 뭐 사시사철 까칠하니까 그런 아이들은 일단 안으로 들였고요. 이렇게 오늘 이제 옥상에 오후에 올라와 가지고 그냥 이렇게 쓱 둘러보는데 몇몇 아이들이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이 아이가요, 라우린제였습니다. 정말 제가 10년을 키운 아이였는데 이번에 다른 멀로들은 제가 신경을 써서 안으로 넣었는데 이 라우린제를 깜빡했어요. 깜빡해가지고는 이렇게 둘러보니까 밑 잎장이 한 3개가 물렀더라고요. 이렇게 뽑아보니까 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커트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잘라보니까 이렇게 균이 감염되어서 타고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살릴 수 있을까 하고 잘라봤는데요. 이 정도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가 제가 멀로하고 라우린제하고 전번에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차이점이 뭘까 뭐 이러면서 보여줬는데, 먹으면 라우린제나 멀로나 다 비슷하다고 했죠. 이 아이도 그냥 멀로 얼굴이었어요. 예쁘게 꼭지점 찍고 이랬는데 이 아이도 가려고 간 거죠. <laughs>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냈고요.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인데요. 이 아이도 잎장이 밑에가 무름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이들만 그냥 일단 빼놓고 다른 아이들은 그러니까 이 라우린제 같은 경우는 밑에 잎장이 새까맣게 타고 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는 그렇지는 않고 그냥 중간 잎장들 한 두세 개가 물러서 뽑고 가위값을 줬고요. 이 아이도 여기 잘라놓은 잎장 있죠. 이 아이가 이렇게 왜 무르는 모습이 보여서 이 아이도 잘라놓고, 그 다음에 화이트 샤넬이 제가 그랬잖아요. 겨울에 이 아이는 지금 자를까 말까 지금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이 아이는 안 자르고 있어 보는 걸로. <laughs> 조금 고민스럽긴 합니다. 고민스럽긴 한데 일단은 한번 더 지켜보고요. 이렇게 이제 뽑아놨습니다. 뽑아가지고 일단은 말리고요. 중간 잎장 몇 개가 이 아이도 중간중간에 물러 있더라고요. 이 라우린제 같은 경우는 잎장이 까맣게 이렇게 밑단이 완전 한 바퀴 돌아가면서 무른 증상이랑 까만 증상이 있어서 뽑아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 샤넬은 일단은 뽑아놓고 뭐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 해요. 그냥 기온이, 그리고 여기 남부에는 비가 좀 꽤 많이 왔어요. 그러면서 이제 이 앞번에 오는 비는 솔직히 내가 맞히면 안 되는 거였는데 뭐 내가 몸이 이러니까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<laughs> 그렇게 해서 10년 동거했던 우리 여기 라우린제는 보내게 됐습니다. 뿌리 상태가 이렇게 좋은데도요, 이렇게 균이 이렇게 침투를 하면 살균제를 미리 좀 더 뿌려줬어야 하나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뭐 이렇게 10년이랑 세월 동안 저에게 기쁨을 주고 <laughs> 이렇게 간 거죠. 예. 구독자 여러분들, 요즘 날씨가요, 참 이제 점점 이상 날씨가 되어가지고 우리 다육이 키우기가 점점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 오늘 이렇게 하우스를 한번 둘러보니까요, 아이들이 물을 쏙 다 뺐더라고요. 이게 이제는 또 다음 주 화요일 날 비가 온다는데, 어떻게 해야 되나. 주말에 또 몇몇 아이들, 조금 그거 한 아이들은 하우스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야 되나 고민스럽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<laughs> 그럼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